유
썸네일 안 찍을까?
오늘 각첩을 준비하세요. 안녕하세요, 마라덕입니다.
모른지입니다.
마라덕입니다.
요거는 마라영웅이라는 데고 일 단계 꺼발로도 삼 인분이에요.
우와.
이요 이요십.
아, 감사합니다. 냉장고에 먹으면 뭐야.
지금부터 먹어보겠습니다.
더 맛있게 먹는 방법은 없나요, 마라
일 인 일.
아,
융덕?
음, 맛있다.
어, 맛있다. 어?
맛있는데? 뭐야? 왜 이렇게 맛있어? 맛있겠다. 맛있으세요?
음, 음미 중입니다.
청경채 정말 예뻐서.
맛있어?
뭐 괜찮네요. 음.
음.
그럼 맨날 맨날 먹어도 안 질립니까?
네, 전 매일매일 먹고 싶은데요.
말투 뭔데요?
그러십니까?
<laughs>
한 번씩만 이렇게 따라하는 거예요.
어머, 제가 그렇습니까?
아니, 내가 자랑했거든? 산범이랑 너 만나러 간다고?
응.
근데 이 친구가 말 느리게 하라는 거야. <laughs>
걔가 제일 말 느리고 그 다음 내가 느리고 님 너무 빨라.
난 진짜 개빨라. 어, 진짜 개빨라.
저 말 되게 빠른데요?
와, 진짜 빠르다.
오, 방금 진짜 빨랐다.
일부러 빨리 했어.
<laughs>
<laughs> 미래인 같아, 언니.
그래도 오늘은 과거 음식을 먹어보겠다.
음.
뭐야 이 생기다만 건.
새끼 왜 이래?
<laughs>
리얼 미래인.
음, 이 집 바삭바삭하게 잘하네.
음.
네?
아니에요.
맛있죠? 카메라에 비치는 내 모습만 되게 이질감이 드네요.
저도 말 되게 빠르다고 말했잖아요. 그때 만나기 전부터. 어땠어요?
진짜 빨라.
어. 음.
오, 샴푸 뭐 쓰세요? 저는 요즘에 탈모 샴푸 쓰거든요.
아.
나 평소에도 이거 이렇게 입고 다녀.
음.
진짜?
응.
너만의 개성을 존중하겠어요?
진짜 믿는 거 아니지?
아니 얘는 뭔 말을 믿어야 될지 모르겠어. <laughs> 아까부터 내가 속이고 있다니까. 야, 얘 쇼미 나간다?
어, 몰랐어?
뻥치고 있네.
그럴 수 있어. 왜냐면은 뭐지? 옛날에 유튜버들 많이 나갔었는데
그래.
진짜로?
떨어졌잖아. 응.
진짜로? 진짜요?
너랑 뚜기, 뚜기 알고 있던 거 아니야? 난 그래서 셋이 얘기한 줄 알았는데?
난 왜 몰라요?
은지한테 왜 얘기 안 했어?
아 진짜 나가?
응, 구라야. <laughs> 이걸 믿네. 최근.
배터리가 없대.
음, 하거든요.
음.
음.
선생님 많이 들었을 질문이지만 왜 유린인가요?
음.
한 백 번째 말하는 것 같은데.
도마뱀이 먼저 왔거든요?
아, 도마 미진이.
유진이거든요.
음, 음.
그냥 유자 돌림입니다.
미진이는 왜 미진인가요?
미진이는 이제 원래 선인장 이름이었는데요.
음.
어, 부산.
무슨?
가만히, 가만히, 가마솥.
혹시 저기 친구예요?
아.
제 딸내미거든요.
유린씨.
음.
사실 좀 배부르긴 해요.
음, 그거 안 들어가네요.
저도요. <laughs> 저희가.
방금 피자를
피자를
예.
먹어서
근데 되게 잘 드시네요.
네, 마라탕
역시, 역시 마라덕. 흰 옷인데 한 개도 안 흘렸어.
진짜예요?
하나만.
혹시 옆에 친구예요?
<laughs> 엄마라니까요. 엄마?
<laughs> 골 때리네.
융덕 아니 마라덕. 마라덕 썸네일 따라하기.
마라마라탕, 마라마라탕 아세요?
옆에 친구인가요?
음.
네, 아니요.
외모예요.
니모요?
그 부분 아시나요? 계속 헤엄쳐.
<laughs> 아, 니모 한 열 몇 번 본 것 같아.
아시나요? 그거 자다가도 생각나거든요.
<laughs>
계속 헤엄쳐. 진짜 이러고 비행기 탈 거 아니지 근데?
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자기 귤을.
뭘 갑자기 해요? 아까도 먹었는데.
언제?
<laughs> 여기 있잖아요.
마라탕 먹으면서?
<laughs>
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 위에 나그네.
그럴 수 있어. 너무 집중해버린 나머지.
랩 실력 한번 보여주세요.
저는 랩을 못합니다.
은지야.
무슨 소리예요? 랩으로 지금 열풍을 일으키셔놓고?
너
야!
그건 랩이 아닙니다.
내 욕했다며?
네가 내 욕했다며? 네가 지랄한다 쇼를 한다 그랬었다며?
그랬었다며?
어머.
그런 적 없다고? 그런 적 없다고?
그런 적 없다고?
그 다음 뭐더라?
그니까 뭐였죠?
뭐였죠?
모르겠습니다. 기억을 잃어버렸습니다.
사과해.
아 맞다 맞다.
아, 사과하라고.
아!
야 그래 유리 너 나 사과해. 이, 얘가 제 바지 빵꾸 냈거든요? 진짜?
응?
<laughs>
어, 뭐야?
사과해. 야, 산유린.
내가 사과할게. 오, 야!
괜찮아요, 이거. 만, 만 원짜리 바지라서.
미쳤나봐. 야, 빈티지.
근데 빈티지 뭐야?
어, 그러네. 야, 더 물어라. 안 되겠다.
야, 오바.
괜찮은데?
제가 나중에 바지 하나 사드리겠습니다.
근데 여기도 못 아니에요. 만 원짜리예요.
안 잘려 사줄 거예요.
왜 그렇게 봐? 응?
맛있냐? 많이 먹어.
배불러.
닥쳐. 친구야.
엄마라니까요, 엄마.
분량을 채우기 위해 은지 씨의 장기자랑 시간. 야!
이거 진짜 아무도 못함.
진짜 있나봐.
제가 한 다리로만 일어날 수 있거든요. 딱 이렇게 앉아가지고 기다려.
어머, 유린.
이거 진짜 아무도 하는 걸 못 봐.
지가 주인공인 줄 알아.
자, 이렇게 해서 손도 안 짚고 다리 하나로만 일어나기.
유린. 어, 뭐.
저희도 해볼까요?
아, 저걸 누가 못해요.
해보시죠. 다리 하나로만 일어나야 돼요. 다리 여기 떠 있어야 돼요. 네, 하나로만 일어나세요.
유린 일로 와, 유린. <laughs> 너 되게.
오.
응? 어, 한순간에 개인기를 잃었다. 이거 반에서 나 혼자밖에 못해가지고 내가 고삼 때 만든 개인기인데.
어, 진짜?
삼 학년 육 반 나를 위한 몰래카메라였니? 하, 진짜 슬프네. 아, 뭐지? <laughs> 개인기는요, 유린이가 제 발물기예요. 자.
어, 개인기다.
지금까지 마라덕이었습니다.
융덕입니다. 어, 뭐야. 샴푸 냄새 진짜 좋아.
진짜?
그지?
응.
일로와.
음.
일로와.
응.
에이?
저도 몰라요. 야, 조용히 해.
유린입니다.
정말
조용히 해. 아니, 이 정도.
맛있었어요, 저는. <laughs> 안녕.